조선 연산군 시절 금기된 사랑이 있었습니다. 추석 달빛 아래 궁궐은 고요했지만 사랑과 비밀이 뒤섞인 순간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. 한 신하가 감히 왕의 여인을 탐했습니다. 그녀는 단순한 여인이 아니라 왕의 여자. 첫눈에 반한 그들의 사랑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. 몰래 만난 순간 두 사람은 놀라움과 긴장 속에서 서로를 안았습니다. 은밀한 포옹, 달빛 아래 스쳐가는 숨결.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연산군은 이를 알게 되고 크게 진노했습니다. 신하는 포졸들에게 끌려가고 궁녀는 안전할 수 있을지조차 알 수 없었죠. 궁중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. 왕의 명을 받은 포졸들은 신하를 궁궐 밖으로 끌고 나가 사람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잔혹한 형벌을 내렸습니다. 그의 집안은 멸문지화를 당했고 남은 친척들마저 두려움 속에 숨었습니다. 궁녀의 울부짖음은 궁궐 안에 울려 퍼졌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운명이었습니다. 궁중 사람들은 이후로 누구도 왕의 여인을 탐하려 하지 못했습니다. 사랑과 욕망 그리고 권력의 경계, 조선의 궁중에서는 그 끝이 항상 비극이었죠. 실록에는 단 한 줄 남아있습니다. 왕의 여인을 넘본 자 그 집안을 멸하였다. 추석 달빛 아래 금단의 사랑과 권력의 경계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.